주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미국을 대표하는 음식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햄버거입니다. 그 햄버거를 대표하는 회사가 맥도날드사라는 것도 아시지요? 맥도날드 회사가 삼십 년 전에 매장에 방문한 고객들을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고객이 방문하여 음식을 받는데 시간이 십사 분이 소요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더 빠르게 음식을 받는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차 안에서 주문하고 창구에서 바로 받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미국 사람들이 그 햄버거를 즐겨 먹는 것은 햄버거가 맛있어가 아닙니다. 건강 음식이라서는 더욱 아닙니다. 단지 맥도날드에 가면 빠르게 음식을 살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은 오늘보다 내일, 올해보다 내년을 지나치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오늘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을 실패했는데 성공하는 내일이 있겠습니까? 오늘의 가치와 중요성을 잃어버린 듯 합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빠르게 살며 매사에 서두릅니다. 유명한 정신과 의사요 분석 심리학자인 칼 융이라는 사람은 서두르는 것은 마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마귀라고 했습니다. 서두르면 실수를 하고 서두르면 잃어버리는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모세는 나이 팔십이 되도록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살다가 비로소 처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아는가 하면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가서 내 백성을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라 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서 너희의 조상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면 내가 무엇이라고 대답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 장면을 보면 압니다. 여러분, 모세는 갓난아기였을 때 갈대 상자에 담겨 나일강에 띄어져 애굽왕 바로의 공주 손에서 사십 년을 살았고 그 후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가정에서 사십 년을 살다가 오늘 비로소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모세는 팔십 년 동안 출세 성공하려고 바빴고 먹고 사는 게 바빠서 전 우주적인 하나님을 못 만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혹시 못 만났다는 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못 만난 것이 아니라 몰라서 못 뵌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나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형체를 가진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떨기나무에 불꽃은 있지만 나무는 타지 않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만나주시고 아브라함을 만나주시고 다윗과 사무엘을 만나주신 분은 어떤 형체나 사건을 통해 그리고 말씀을 통해 우리와 만나주고 계시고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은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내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사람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샬롬.